예. <laughs> 자, 한번 신문지로 볼까? 아. <coughs> 오늘의 신문은 집에 가서 봐야지. 으짜. 자, 문을 닫아야지. 문을 닫고. 우리 마을의 에메랄드 한번 찾으러 가볼까? 위치를 알아보고 카메라한테 알려줘야겠어. 자, 일단 장미꽃으로 표시해놓자. 와, 다 표시해놨다. 저기 딱 마침 에메랄드가 있네. 에헤. 자, 에메랄드 카메라한테 알려드리겠어. 나나나나나. 카요집이 어디였지? 카요집? 어디였지? 그냥 가면 있겠지. 저기 있다. 카요집 뭐 유난히 우편 그게 있어. 한번 열어볼까? 뭐 이리 많다 안 볼래. 아휴.
너 뭔 소리야? 야! 장난치지 마. 우리 집에서 장난치지 말라 했지?
<laughs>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
뭐.
지금 곧 저녁이거든? 주민들이 잘 시간인데 우리 나라에 에메랄드 있다는 거 알아?
어? 어? 진짜네?
가자 가자.
야, 빨리 찾으러 가!
야, 기다려. Come on.
빨리 걸려. <laughs>
그럼 내가 위치를 조금 알 것 같아.
Come on, baby.
자, 일단 준비를 해야 돼. 알지? 뭔지. 기다려. 나 한숨만 자도 돼?
그래, 잘 자. 잘 자.
미안해. 안 잘게, 안 잘게.
<laughs>
피곤한데.
어?
여기 보면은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다고.
나와! 주민이 가져갈라 해. 오! 역시 피스톤.
<laughs> 어떻게 알았냐? 자, 나만 따라오라.
나 대충 알 것 같은데 뭐지? <laughs> 어제까지만 해도 있던 것 같은데.
곧 저녁이 빨리 지기 전에 가야 돼.
렉이 걸리기 전에 빨리 가야 돼.
여기 이 꽃을 따라와. 자, 이거야.
어? 에메랄드네? 내 거! 아, 네. 내 거.
자, 있는 만큼 다 캐야 돼. 레벨도 있어야 돼.
다 캐.
응? 근데 내가 발견했을까? 내가 더 많이 캔 거 기분 탓?
네가 더 적게 캔 것 같은데 뭐지?
너 몇 개야?
나 지금 19개.
아, 야, 나 좀 조금 주라.
몇 갠데?
아니, 나 10개밖에 없어.
20개. <laughs> 아, 알겠어.
빨리.
그럼 우리 5개씩 주자.
5개 더 줘. 오케이, 오케이. 나눠 갖자.
어,
야, 뭐 하는 거야?
됐어. 가져가.
너 15개 맞지?
어.
어, 나도 15개 된 거. 야, 일단 자고 보자.
그래, 일단은 자고 보자.
네.
바이.
바이바이. 자야지.
중지시켰어. 이라?
아휴. 내일 이 에메랄드로 주민들과 거래를 해야겠어. 잠시만. 내일 다이아 곡괭이 돌려달라 하겠어. 이 도둑놈. 상쾌한 아침. 상쾌, 상쾌, 상쾌. 아, 맞아. 이제 다이아 곡괭이 돌려달라거나 거래도 해야지. 기다려. 한번 세수부터. 이빨까지 다 닦았다. 아, 쓰레기 먹었어. 가야겠다. Hello. 비켜요, 아저씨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차가워. 항상 카우지 갈 때마다 뭔가 춥다니까. 에헤, 불러볼까? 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카. 아, 안 일어났네. 얼마나 세게 잡길래 이게 지붕이 뚫려. 야!
아!
하유! 일어나.
야. <laughs> 니 국회 안 돌려줘서.
야, 얘 다 줘. 안 돌려주면. 오케이.
10만원?
가자. 거래를 해야지.
아, 맞다. 거래 안 하고 잤지, 어제?
이 아줌마랑, 야, 이 아줌마 너무 사기인데?
아줌마였나? 요즘, 어, 좀 사기적이네.
야, 우리 에메랄드 말고 또 다른 게 필요했나봐. 그치?
아, 이거 사기 아줌마.
아, 야, 조금 우리 내가 집에서 몇 개 좀 가져올게.
그래. 어, 이거 하나밖에 없네, 이 사람은.
아저씨. 아, 아저씨! 저랑 거래. 야, 너 또 그거.
어! 바지다!
아저씨!
바지 사야지.
아저씨! 아저씨, 저랑 좀 거래 좀 합시다.
난 이제 바지가 있어. 됐다. <laughs> 바지 샀다. 어, 어, 투구다. <laughs> 다 사야겠어.
야, 너 혹시 나침반 있니?
어? 나침반 없어.
꺼내줄래?
꺼내? 집에 갔다 올게.
어. 게임 모드 반드시 써. 우리의 전설.
응. 전설.
게임 모드.
재밌겠군.
<laughs> 아, 뭐지? 뭔가 기분 탓인데.
아, 기분 탓인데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다. 뭐지? 오늘따라.
오늘따라 좀 안 풀리는 것 같다.
하하하, 그냥 하자.
하하하.
하하하하.
그냥 하자.
야, 어서 꺼내. 시간 없다고. 님이 아저씨야?
네, 이상한 첨벙첨벙 소리가 들리군.
아저씨! 가지 말아요.
얘는 아까 갖고. 이 아저씨가 파는 게 감자 빵?
이 아저씨인가?
빵!
이 아저씨 아닌데? 이 아저씨인가?
난 빵이 맛있어. 빵을 많이 샀지.
아, 도서관 사서구나. 이 아저씨인가? 아저씨! 아저씨세요?
야,
두두두두 두두 두두 두두. 이 아저씨는 뭐 29개나 필요해. 아, 아저씨?
<laughs>
아, 아저씨 사기.
앙앙. 먹어, 먹어, 먹어.
아, 뭐야 이 아저씨.
아니. <laughs>
여기 있다. 아, 이 아저씨도 아닌데. 아, 아까 그 아저씨 어딨지? 얘인가? 아, 얘래. 이 아저씨다. 아, 아저씨?
나 이거 어떡하니? <laughs> 망했단다.
된다, 된다. 아, 이 사람 아니잖아. 아, 비켜보세요. 에메랄드를. 뭐야, 그 아저씨 어디 가셨어? 여기 있으시다. 아저씨, 아, 아저씨, 아, 아저씨? 아, 아저씨 설마 사기인가요? 아니겠죠? 야, 나 에메랄드 좀 더 줘.
나 에메랄드 다 썼어.
아,
내 영상을 보면 알게 될 것이야.
아저씨! 아, 죄송해요. 때려서 죄송합니다. 때려서 죄송하고요.
나는 지금 이렇게 됐어.
야, 에메랄드 어서 꺼내서 줘.
<laughs> 에메랄드가 없어. 못 꺼낼 것 같아. 지금 이거 때문에 못 꺼낼 것 같아. 망했어. 아따가.
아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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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, 아저씨. 아, 아저씨. 좀 가만히 좀 있으세요. 뭐야, 너 아니야?
아저씨.
끌 때는 할 수 있지만 정지는 못한다.
내가 아저씨야?
아니.
아닌데. 처음부터 거래해야 되나 또?
하지마! 하지마, 빠졌어. 됐다.
아, 얘도 도서관 사서.
빨리 빨리 부셔.
여기 19개 드릴게요.
안 돼! 왜 또 여기야?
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됐다. 나 살았어.
근데 내가 보물상자를 끝난 것 같아.
그래?
어.
잠시만. 나는 왠지 여기에 무언가가 있을 것 같아. 여기가 우리 할아버지 집인데 할아버지가 재장간 일을 하시지. 잠시만. 파괴해도 되나? <laughs> 룰루랄라. 야, 할아버지 집 파괴. 또 있다. 아,
바이바이, 가요야.
그래.
이사 가는 날. 이사 가는 날.
이사 간 날이라니.
헤어지기는 싫었는데.
기득.
카유한테 물어볼까? 내가 꺼내도 되냐고. 카유한테 절대 안 좋아질 것 같아. 이제 집 정리도 해야겠다.
헛.
카유는 나 없이 살 수 있을까? 또 에메랄드 속보 들어오면. 카유야.
응?
카유야.
어디지? 어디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.
카유야.
응? 뭐지? 어? 여기 뿔꼬리인가? 뭐야, 왜 파괴됐어?
카유야, 나 사실 이사 가는 날이야.
근데 너, 왜, 우리 집 아니, 아, 너희 집이구나. 그래서 좀 파괴가 됐네, 근데.
내가 부신 거야.
<laughs>
너도 같이 이사 갈래?
나는, 아.
사실.
안 돼, 가지마. 난 여길 떠날 수 없어. 왜냐면 여긴 내 고향이고 내가 태어났고 엄마 아빠가 여기 계신단 말이야. 절대 못 가. 바이.
좋겠다.
하지만 다시 만나. 언젠가는 만나겠지.
맞아, 그렇게 멀진 않을 것 같아. 근데 내 생각엔 멀 것 같아.
그러니까. 이름표가 안 보이기 시작했어.
응.
그러면 나중에 보자. 잘 있어.
타임. 응?
이렇게 하면 껐어.
어, 껐다.